안녕하십니까. KMATV입니다. 현재 전국에서 2만 명 가까이 코로나19 검사를 받았는데요. 이 코로나19 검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오늘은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들어보려고 하는데요. 서울 아산병원의 이비인후과 이윤세 교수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교수님 반갑습니다. 교수님, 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방법이요.
네,
검사 시간이 처음에는 24시간 정도 걸렸는데 새로운 방법이 도입되면서 훨씬 시간이 단축됐다고 들었거든요.
네.
이번 지금 검사 방법 어떤 겁니까?
네, 원래 그 검사를 하기 위해서는 바이러스에 해당하는 염기 서열이 있어야 됩니다.
네.
그전에는 모든 유행하는 바이러스에 대해서 한꺼번에 검사를 하는 판 바이러스 이런 검사를 했지만은 지금 현재로서는 저희가 중국 측으로 받은 염기 서열이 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거기에 특화된 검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시간이 좀 단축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의심 환자가 되면 일단 선별진료소로 이동을 하잖아요.
네.
처음에 갔을 때 어떤 검사부터 시작을 하게 될까요?
먼저 의심되는 환자분이 찾아오시면은 이제 어디를 다녀오셨는지 역학 조사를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과연 이제 발열이 있었는지 어떠한 증상이 있는지 문진표를 작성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해당 이제 검사를 해야 되는 환자가 생기면은 그 환자분께서는 검체 채취에 대한 동의서를 작성하시고 이제 검체 채취를 하기 위해서 의료진과 만나게 됩니다. 근데 그 의료진은 이제 방호복을 다 갖춘 상태로 이렇게 만나게 될 겁니다.
네. 네, 선별진료소다 보니까 좀 더 방역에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오늘 궁금한 게 이제 진단 키트를 보고 어떻게 방법이 이루어지는지를 보는 건데요. 교수님께서 직접 진단 키트를 준비해 주셨어요. 교수님 어떻게 좀 구성이 돼 있을까요?
검체 키트는 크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하나는 검체를 채취하는 면봉이 달려있는 부분과 그리고 채취한 검체를 이송하기 위한 그 미디어가 담겨져 있는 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이 검체 채취하는 면봉을 보시면은 대부분 키트 안에는 굵은 것과 가는 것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요즘에는 코 안으로만 검사를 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코 안으로 하기 위한 얇은 면봉을 주로 이용해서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채취가 되면은 이 면봉을 부러뜨려서 이 안에 넣게 되고 여기에 미디어에 담아진 검체를 이송하게 돼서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.
네, 요즘 시간은 별로 걸리진 않겠네요.
네, 보통 5분도 채 안 걸리는 간단한 검사입니다. 예.
네, 일단 현장에서 지금 많은 의사분들이 실제로 이제 검체 채취를 하고 계시는데 의사분들이 좀 주의를 해야 할 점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가상의 환자로부터 본인을 보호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방호 장비를 철저히 갖추신 다음에 검사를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검사의 정확도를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올바른 검사법으로 검사를 하시는데 제일 많이 에러가 나는 부분은 이제 검체 부위, 그 검체를 채취하는 부위를 조금 약간 얕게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조금 충분하게 검체를 채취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검체를 채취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
네, 의사분들이 조심해야 될 점 짚어주셨고요. 또 반면에 환자들이 좀 검사를 받을 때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처음에 검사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계신데 그렇게 오래 걸리고 많이 아픈 거 아니니까 조금만 참아주시고요. 그리고 검사를 어떻게 보면 점막에서 이렇게 긁어내듯이 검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출혈이 있거나 통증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대부분 수시간 내로 좋아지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, 사실 많은 분들이 좀 불안해 하시거든요.
네.
검사 받으러 갈 때 좀 아프진 않을까, 또 괜찮을까 이런 고민들 하시는데 좀, 네, 교수님 얘기 좀 잘 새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마지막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검사가 하루에도 정말 몇만 건씩 이루어지잖아요. 교수님 당부하실 말씀 있으실까요?
네, 지금 의협을 비롯해서 여러 전문가 선생님들끼리 지혜를 모아서 지금 이 역경을 헤쳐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좀 도와주시고 그렇다면은 이 어려운 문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각지 선별진료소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선생님들과 의료진들 열심히 힘내시고요. 곧 이겨내 나가도록 다 같이 노력을 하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서울 아산병원 이비인후과 이윤세 교수님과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 교수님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보다 정확한 검사를 위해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검사 방법 자세히 살펴봤습니다. 현장에서 애쓰고 계시는 의사 선생님분들과 또 시청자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